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지금은 아야카랑 같이 디즈니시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인 만큼 열심히 놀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디즈니입니다. 안녕.
うん。
では2点3000円です。あ、クイックペイの方でかしこまりました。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両方ともタグ切っちゃって大丈夫ですか？はい、お願いします。
ロッカーってどこにあるの？ロッカー。
どこですか？お店出ていただいて、このまままっすぐ行ってもらった右と左両方にご用意がございます。
음,
ではお渡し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들어왔어. 빠빠빠빠빠빠. 먹어볼까요?
먹어. 먹어.
뭐, 뭐야 이거? 밥이야? 고항 나노? 아니 뭐야, 밥인데?
これ知らないで頼んだの？
어.
これは、チョバブロールって書いてある。
아, 진짜? 아니 이거 초밥이야?
これ何？
こうやって食べて並ぶ方がいいかな。
いや、いいよいいよ。
すぐ並ぶ？
うん。
풀었어?
うん。クリーム。
크림맛? 나 먹어볼래. 맛있다. 아무것도 안 보여.
さんをご招待します。しかし、海洋生物の観察は簡単ではありません。ダイバーが近づくと、魚たちは怖がって逃げてしまいます。
取っていいよ。これ取って。 <laughs> 事前に取って。イエーイ。
このくらいは乗れるんじゃないかな。
寝るかな。
うん。こっちか。
うん。
오.
アラジンのエリア。
여기가 아라딘 에리아야?
なんかカレーのお店がある。
오. 暖かい。 오.
おー、アリエル。
근데 아리엘이 누구세요? 근데 아리엘이 누구야?
アリエルのパパソ
아, 바빠서 못 왔어? 우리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
ね、その、
엄청 예쁘다.
初めて来たみたいな。
ここ？え、何こ
何これ。
こ？ 뭐야, 이거. やべえ. 빠빠빠빠빠빠. 종이 울려서 장난만 쳐. 여기 그거 아니야? 아, 사진 찍은 곳 아니야? <laughs> 그치?
이제 돌아갑니다.
두 개 탔어요.
뭐라고요?
두 개 탔어요.
두 개 탔어요? <laughs> 다음엔 더 일찍 와야겠다.
네.
너무 넓어가지고 다 볼 수가 없네. 일본의 마지막은 돈카츠카.
응. <laughs> なんですき焼き
<laughs> 좋아서, 좋아서, 안 좋아서. 좋아, 좋아, 좋아.
じゃあすき焼きの方がいいかな。
아니, 아니. 나 돈까츠 너무 좋아해.
うん。でも한국에서도 좀 먹을 수 있잖아.
근데 느낌이 달라.
어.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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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웃백도 있네? 야, 뭐야? 아웃백이 있어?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에, 그래, 知らないの. 와, 아웃백이 있구나. 나 일본에서 처음 봤어. 어쨌든, 가자. 나 아웃백 좋아, 자주 가.
무슨 요리?
패밀리 레스토랑.
음,
스테이크, 파스타 이런 거.
오,
한국에는 엄청 많거든.
해외에서도 많이 있는 가게야?
모르겠어. 근데 한국에는 많아.
음,
근데 어디야, 돈까츠?
이거,
아, 여기구나, 돈까츠.
네.
와신? <laughs> 와코?
와꾸, 고,
와코? 뭐야? 와, 너무 맛있겠는데?
이씨,
一つ。
ロースカツご飯2つお願いします。
ロースカツご飯がお二つ。
以上。
以上で。
주문 완료. <laughs> 일본에서의 마지막 밥, 돈까츠. 한국 오면 이제 내가 사는 거야.
응,
아리가또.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예뻤어.
네, 네.
그치? 여기도 예쁜 것 같아. 이제 호텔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원래 작별 인사하는 것도 동영상 찍을까 했는데 그래도 작별 인사는 영상 찍지 말고 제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작별 인사 잘하고 지금 집 가고 있습니다. 또 내일 바로 아침 비행기라 이제 영상은 더 안 찍을 것 같고요. 이것으로 제 일주일 동안의 일본 여행을 마치려고 합니다. 되게 빨리 지나갔네요.
어쨌든 영상을 누가 봤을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다 와주는 분들 감사하고 또 다음에 일본 여행 가게 되면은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